우리의 인생 가운데 많은 시련이 오고 어려움이 오면 우리 가운데 능력이 있고 지혜가 있으면 넉넉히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 그 지혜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얻는다라고 배웠습니다. 야고보는 그가 기도를 하면서 응답을 많이 받은 경험이 있을 것이고, 기도를 했는데 응답을 받지 못한 경우도 있었을 것이에요. 응답받는 기도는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구나. 내가 의심한다면 응답을 받을 수가 없구나라는 사실을 이 야고보가 아는 거예요. 근데 그 믿음이 도대체 뭐냐는 거예요. 믿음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응답을 주신다는 믿음인 것이에요. 기도의 응답의 주체가 내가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의 삼십삼 장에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런 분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는 여호와, 이걸 믿으라는 거예요. 그 이름은 여호와라. 그분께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으십니까? 그걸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기뻐하는 것을 믿으십니까? 그거를 믿으면 기도할 수 있어. 그걸 믿으면. 그래서 믿음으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신다. 믿음 없는 사람처럼, 하나님 안 계신 사람처럼, 응답이 없는 사람처럼 그렇게 의심하고 안 나오지 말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 하나님 붙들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가운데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육 절 칠 절에 주께서 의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의심하는 자는 바람에 밀려 왔다 갔다 요동하는 사람 같으니 응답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기도 응답의 방해 요소는 의심이라는 거예요. 기도 응답의 원리는 믿음이라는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무슨 일이 있어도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기록된 성경을 의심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께서 은혜를 주시는데, 은혜를 주시길 원하시는데 손을 내밀어야지요. 근데 어떤 사람은 주머니에 손 넣고 있어. 손 안 내밀어. 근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주심을 믿고 손을 내미는 거야. 그 두 손을 성경에서는 믿음이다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이 믿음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응답과 은혜가 없으면 믿음이 소용이 없는 것이에요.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을 갖고 말씀에 근거한 믿음이 진짜 믿음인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믿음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에요. 내가 우리의 시선을 다른 곳에 두지 않고 하나님 하실 일들을 기대하면서 주님을 바라보고 기도를 쉬지 않고 기도로 믿음으로 주님 붙잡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 고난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실 것이고, 주께서 길을 열어주셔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계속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